안녕하세요. 봄에 만날 수 있는 고급스러운 식재료 두릅. 두릅과 소고기가 만나면 아주 훌륭한 전을 부칠 수 있습니다. 엄나무 순을 손질합니다. 지저분한 밑동을 포 뜨듯 얇게 잘라내고 밑동을 감싸고 있는 꽃받침과 시든잎을 정리하면 돼요. 한 입에 먹기 좋게 두릅포기를 나누어 준비합니다. 끓는 물에 굵은 소금 1큰술, 두릅 넣고 1분 데쳐주세요. 줄기 쪽 먼저 넣고 15초 뒤 전체적으로 넣어 데치면 돼요. 찬물에 3-4번 헹굽니다. 물이 뚝뚝 떨어지지 않게 물 살짝 짜서 준비해주세요. 줄기 방향을 일정하게 모아두면 요리할 때 편합니다. 소고기 핏물을 제거합니다. 소고기를 두릅 길이보다 2cm 정도 길게 썰어주세요. 두께는 0.7cm에서 0.8cm로 썰면 돼요. 고기가 익으면서 길이가 줄어들기 때문에 두릅보다 좀 더 길게 썰어야 익었을 때 예쁜 전을 만들 수 있어요. 진간장 3큰술, 맛술 2큰술, 참기름 1큰술, 다진 마늘 1큰술, 설탕 1큰술, 생강청 6분의 1큰술, 후추 2꼬집 넣고 섞어주세요. 소고기 넣고 버무려서 10분 놓아둡니다. 꼬치에 개두릅과 소고기를 번갈아 끼웁니다. 위에 부침가루를 뿌려주세요. 채를 사용해서 뿌리면 뭉친 곳 없이 얇게 골고루 묻힐 수 있습니다. 앞뒤 모두 뿌려주세요. 계란을 풀어주세요. 계란 알끈을 잘라 사용하면 전 부칠 때 뭉친 곳 없이 골고루 펼쳐져 더 편하고 예쁘게 요리할 수 있습니다. 팬에 식용유 두르고 예열되면 꼬치에 계란을 묻힙니다. 약불로 천천히 부쳐주세요. 센 불로 부치면 고기 양념 때문에 겉은 타고 소고기는 안 익을 수 있어요. 약불로 단단하게 부쳐내면 됩니다. 봄에만 먹을 수 있는 고급스러운 전, 두릅 소고기전 레시피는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